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아, 오늘은 그 광주광역시 상무지구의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상무역 아파트 분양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광주의 중심을 바꾸는 효성의 첫 번째 프리미엄 아파트, 이렇게 제목을 달았습니다. 예, 가장 좋은 것은 그 상무역에 있다는 거고요. 이 상무역은 나중에 봐보니까 어, 보여드리겠는데, 어, 지금 광주광역시의 가장 중심 상권, 그 다음에 광주시청이 있는 역, 어, 그 다음에 지하철 일 호선, 이 호선, 그 다음에 나주혁신도시로 뻗어나가는 그런 중심역입니다. 그래서 역세권 아파트로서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광주 뉴 중심 상무역 환승역세권, 일, 이 차, 일 호선, 이 호선 환승역세권이죠. 그 다음에 나, 나중에 나주혁신도시하고도 연결되고 나주하고 연결되는 그런 출발점이 되어진 중심입니다. 자, 백석산, 그 다음에 백석산의 조망뷰가 좀 일부 동 호시 나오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운천저수지 또 가깝고 이런 그 환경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봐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가 동쪽인 것 같아요. 예, 백석산 조망이 나오는 게. 그래서 동남향으로 이렇게 꺾인 요게 지금 해당이 되어질 것 같고요. 칠월에 분양 예정이고요. 어, 시공사는 예, 대기업입니다. 대기업인데 우리가 보통 이제 아마 열 손가락 안에 든 대기업을 좀 희망하지요. 좀 거기에 해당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브랜드는 나쁘진 않습니다. 어, 워낙 이제 건설회사가 십 년, 이십 년으로 보면 또, 어, 순위도 뭐 이렇게 바뀌기도 하고요. 어, 프리미엄 여섯 가지가 있다고 지금 이제 홍보하고 있습니다. 교통 프리미엄에 상무역을 지나가고, 어, 제가 말씀드렸죠. 어, 교통에 아주 좀 좋은 위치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어, 상무역까지는 봐보니까 도보 한 십 분, 십일 분, 십이 분 뭐 이렇게 해서 안전 역세권 아파트로 지금 이제 평가를 보고요. 이순환도로 또 영위하고, 어, 또 광주공항 뭐 가깝고 여기저기 이 호선 상무역 개통, 마륵공원 조성 계획이 있죠. 어, 뭐 여기는 이제 민간공원 특례사업 뭐 또, 어, 그래서 공세권 아파트 연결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상무지구니까 대형마트가 다 있습니다. 뭐 롯데마트, 신세계백화점, 신세계백화점 뭐 저기 터미널역까지, 그 다음에 이제 씨지브이, 그 다음에 영화관, 어, 그다음에 유스케어, 특급생활 인프라 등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상무초등학교가 좀, 음, 좀 아쉬워요. 상무초등학교가 도보 한 십오 분에서 한 십칠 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초등학생들한테, 아, 저학년들한테 좀 이렇게 도보로 가기에는 좀 너무 좀 무리수가 있습니다. 아, 사 학년쯤 되면 사 학년 이상쯤 자전거로 이렇게 좀, 음, 편하게 걷고요. 주변에 이제 중고등학교는 좀, 에, 많이 있습니다. 상무중, 어, 또 지평중, 어, 뭐 전남고, 어, 쭉 한번 지도상에서 봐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 음, 프리미엄, 어, 백석산, 온천공원 이렇게 되겠고요. 브랜드 프리미엄. 아, 브랜드 프리미엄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어, 우리가 보통 브랜드 프리미엄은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 좀 대기업, 어, 요 정도까지만 좀 브랜드 프리미엄 있겠고요. 여기 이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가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 브랜드 프리미엄이 엄청나게 나오고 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상무지구, 상무지구가 이제 구축 아파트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새 아파트, 어, 요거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좀 좋을 것 같다. 여기 한번 봐보겠는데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장 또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지금 서남대학교 그 서남대 병원 부지가 좀 되어지는데, 어, 삼백칠십삼 세대면 아주 좀 중소형 세대거든요. 어, 어, 아파트로서는 좀 굉장히 좀, 자, 조금은 그 세대수가 약함으로 인해서 관리비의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어쨌든 그 큰 단, 대단지가 아님으로 인해서 그 지역의 이슈하라 좀 끌어가지는 못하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한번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봐보겠는데요. 위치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 광주 시청, 음, 이순환도로로 보면은 여기가 뭐 중심이 아닌 것 같은데, 예전 이게 광산군이 광산구로 편입되면서, 어, 전반적으로 보면 광주광역시청이 한 센터 가운데 와 있고요. 어, 확대해서 보시면, 어, 광주 상무, 광주광역시청 바로 아래에 상무지역입니다. 상무역, 어, 역세권 이죠. 역세권 아파트. 지금 현재 그래서 희망가 아파트 요 뒤에 서남대 병원, 어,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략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하면 뭐 구 분 십 분 거리 이렇게 뭐 되어지네요.
서남대 캠퍼스 뭐 여기, 여기까지 다 해가지고 좀 세대수 좀 크게 했었으면 딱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이제 일부동 백석산 조망뷰가 좀 나와서, 어, 아주 뭐 좋을 걸로 좀 판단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는 요 노선으로 지금 이렇게 넘어갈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좀 보시면 초등학교가, 어, 요렇게, 이렇게, 어, 뭐, <clears throat> 이게 십 분, 자, 도보 성인 기준으로 십 분이네요. 성인 기준으로 십 분. 네, 대략 그러니까, 어, 초등학생 기준으로 하면 뭐 십오 분 좀 넘어갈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좀 외곽으로 삥삥삥삥 좀 도는 것도 좀 아쉽고요. 조금은 초등학교가 좀 멀긴 합니다. 아, 이것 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상무중학교, 여기 상무중학교가 있죠. 어, 상무중학교, 지평중학교, 어, 어, 여기 이제 중학생들이니까 잘 알아서 가겠죠. 어, 어, 조금 더 뭐, 자전거 타고 가기에 좀 뭐 버스 노선이 빙빙 돌아갈까요? 어, 제가 버스 노선까지 잘 모르겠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쪽으로 걸어가는 방향으로 전남중학교, 어, 전남고등학교, 여기 도보 자전거나든지 이렇게 이용하면 갈 수 있는 거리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뭐 롯데마트라든지 메가박스, 씨지브이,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다음에 병원 시설들, 어, 병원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유통과 병원 관련 시설, 그 다음에 뭐 여러 시설들, 상업시설이 다 있으니까요. 도보로 상업시설을 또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백석산, 음, 조망뷰, 또 백석산 산책, 에, 요, 요, 요쪽으로 뭐 돌아가는 게 제일 빠를까요? 요렇게 해서 운천저수지, 에, 산책. 이쪽으로 지금 아파트가 산책길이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빠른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사람에 따라서 일보로 가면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겠고요. 어, 그런 거 보면은 지금 에스케이 뭐 상무 아파트가 이 지역에서는 뭐 좀 클 것 같아요. 상무 푸르지오라든지 이렇게 좀 자이 아파트라든지, 예, 크게, 에, 브랜드 아파트는 상무 자이, 푸르지오, 에스케이. 예, 그 다음에 여기 입지적인 위치로는 에스케이가 뭐 제일 좋아 보입니다. 어, 역세권 아파트니까. 나중에 향후에 그 이 호선이 뚫리고요. 지금 지금 일 호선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꺾어져서 지금 이 호선으로 지금 되어지는 것 같고요. 나중에 이게 지금 이렇게 쭉 내리거든요. 어, 나주 혁신도시 쭉 내려서 이쪽으로 풍암지구 꺾어 가지고요. 이 호선 이쪽으로 여기 도시첨단 여기 한번 찍고요. 이게 뭐 지하로 간지 어쩐지 제가 정확히 노선은 이렇게 꺾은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렇게 이제 한 다음에 남평 찍고요. 어, 나주혁신도시 찍고요. 나주역하고 연결되어집니다. 그래서 나주 사람들이 또 다이렉트로 상무지구까지 연결되어지는 이제 이렇게 되어집니다. 광주 사람들 또 순환도 좋고요. 상무역이 에, 이렇게 되면 이제 환승역이 되는데 뭐 세 개의 역이 환승이 된다고도 말할 수 있겠죠. 어, 세 개의 역이. 그래서 상무역이 지금 이제 광주광역시청이 있고 가장 또 막 이렇게 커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이제 듭니다. 어, 이렇게 노선을 보시면 지하철 이 호선 예정에서 이렇게 좀 잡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서 보시면, 어, 마륵공원이 지금 개발 예정으로 잡혀져 있죠. 마륵공원. 나중에 여기 민간공원 아파트도 이제 들어설 거고요. 민간공원 아파트 들어서면 또 한 번 더 좋은 뭐 아파트가 되겠죠. 어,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분양가가 오픈이 안 됐는데, 분양가 아직 모델하우스도 좀 이제 여기 견본주택이 상무역 가깝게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가 평당 분양가가 아직 뭐 이렇게 책정이 안 됐고, 어, 그 다음에 아직 여기 아파트 평면도도 지금 나오지 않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평면도는 뭐 요즘 포베이 구조로 많이 좀 빼주니까요. 포베이 구조로 하고 뭐 잘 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어, 공원형, 지상 공원형 아파트로 이렇게 해줄 것 같고, 어, 가장 이제, 어, 흠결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가장 약한 흠결이 뭐냐면 세대수 좀 적다는 거. 그다음에 초등학교가 초등학생 이게 먼저 좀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이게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하는 것, 어, 자녀 저학년들한테는 조금, 어, 부모가 좀 보내기, 예. 근데 뭐 어느 정도 뭐 큰 자녀면 사 학년 이상만 돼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분양가가 평당 한 요 주변 일대에 얼마 정도 나올까 이렇게 이제 예측해 보면, 여기가 지금 구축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이쪽이 지금 이제 여기가 좀 신축 아파트들이 쭉 보시면 이쪽에 신축 아파트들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신축 아파트들이 더 있, 있는데 상무지구 내에서는 신축 아파트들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다 구축 아파트고요. 이쪽으로도 다 구축 아파트죠.
어, 여기도 다 구축 아파트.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여기 새 아파트로서 그냥 그 효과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게 교통의 요충지로서 좋을 것 같고, 상무에, 상무지구에 가까워서 좋고요. 어, 분양 가격은 평당 한 천칠백, 한 오억 중반대로 이렇게 분양이 예정되겠고요. 여기서도 프리미엄은 더 치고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상무지구에 대한 프리미엄이 좀 있어서요. 그 다음에 여기가 상무지구 안에 또 그 학원가들이 또 좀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광주광역시의 학원가가 이 뭐 일 순위가, 음, 이제 봉선지구가 가장 뭐 일 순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상무지구 자체 내에서도, 어, 좋은 학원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학원가도, 어, 학원하고 가까우니까요. 어, 자녀 교육시키는 문제. 이제 가장 또 뭐 단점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상무지구가 유흥이 많다는 거. 그래서 자녀들은 유흥 쪽으로 좀, 어, 그런 것은 좀, 좀 기피할 수도 있겠죠. 교육적인 문제에서. 근데 이게 조금 말씀들을 들어보는데 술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예, 또 이렇게 회식 좋아하고 먹거리 좋아하고, 이게 먹을거리가 또 굉장히 많잖아요, 상무지구. 그래서 기-, 아파트를, 어, 뭐 그거 외에도 이제 상무지구에 아파트를 마련하려고 하는 그 근본적인 요인이 굉장히 많은데, 어, 어, 술 좋아해서 회식 좋아하고 먹거리 좋아해서 상무지구에다 아파트 마련한다 하신 분도 많이 들어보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어, 왜냐하면 우리 보통 모임을 광주광역시나 여기 사신 분들은 모임을 대부분 어디서 합니까? 상무지구에서 대부분 가장 많이 약속을 잡죠. 그래서 대리운전 하기도 귀찮고, 그래서 술 한잔하고 식사하고 걸어서 집에 갈 수 있고, 여기 지극 상권하고 슬세권이 좀 가능하죠. 슬세권, 예, 슬세권이 좀 해당돼서요. 어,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저는 나중에 생각해 보면 이 상무역 가장 가까운 구축 아파트 하나 요 블록을 한번 마련해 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거든요. 굉장히 뭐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먼 미래의 이야기겠죠. 어, 마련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마련 못 되면 뭐 못 되는 대로요. 자, 여기 아직 내 집 마련하지 못하신 분들 꼭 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광주가 지금 이제 그 두 채는 살 수가 없죠. 지금 현재 조정구역으로 묶여서. 어, 그래도 아직, 어, 이게 구축 아파트를, 구축 집을 이렇게 버리고 요 신축으로 갈아타시려는 분은, 어, 무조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 집 마련 아직 못 하신 분들 무조건 하셔도 되고요. 어, 가격은 뭐 떨어지고 그런 거 염려 안 하셔도 돼요. 가격은 무조건 올라가요. 가격은 제가 보니까 무조건 올라가게 생겼고, 코로나 때문에 돈이 엄청 풀렸어서 무조건 올라갑니다. 이거하고 막 상관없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예요. 향후에 뭐 지금 광주광역시에도 이번에 그 광주광역시가 어, 제일 적게 올랐습니다. 광역시 중에서 어, 약 이 점 오 퍼센트, 오 개, 일월 달부터 이십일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평균을 뺐더니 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근데 타 광역시들은 봐보니까 얼마 올랐어요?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도 올랐어요. 다른 광역시의 오십 퍼센트 아래입니다. 근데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보니까 광주광역시가 이천십팔 년에 사 퍼센트 안 올랐어요. 근데 제가 하반기까지 계산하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안 오른 올해도 이천십팔 년을 넘길 것 같아요. 계속해서 지금 주택 가격이 오르고 있고요. 지금 현재 거래가 거의 잘 안 되고 거래량이 적은데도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저는 계속해서 광주광역시 집값이 올라갈 거고요. 광주광역시만 아니라, 어, 경기도, 서울 다 올라갑니다. 주택 공급 물량이 부족하잖아요. 계속 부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엄청 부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내 집 말, 저 같으면은 지금, 저라면 저는 지금 현재 이제 주택이 있어서 더 이상 구매를 할 수가 없거든요. 어, 취득세, 뭐, 세채 하면은 십삼 점 이 퍼센트 두드려 맞죠? 그, 여-, 여기 지금 광역시는 살 수도 없어요. 지금 두 채 이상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살 수도 없다. 한 채 있는 사람도 사기가 힘들다. 어, 또 뭐 이렇게 대출 규제 뭐, 그 다음에 사면은 뭐 육 개월 안에 등기 치는 날로 또 전집을 팔아야 되고 이런 조건도 있고 뭐 복잡합니다. 그래도 씨 아파트에 살고 싶으신 분들 갈아타시고요. 요 집값도 상무, 상-, 저는 상무역 때문에 굉장히 큰 점수를 좀 주고 싶거든요. 상무지구 요거다고. 그래서 가격은, 어, 평당 천육백, 천칠백 비쌀 거라고 생각되고 오억 중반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가격은 더 치고 올라갈 것이다. 어, 어, 뭐 얼마나 올라갈 거냐 그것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많이 올라갈 걸로, 예, 예측을 해봅니다. 어, 그 텀은 입주할 시점까지 해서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십삼 년 제가 그 코로나가 여러분들의 삶을 피폐하고 힘들게 해서 국가가 돈을 엄청 뿌려대잖아요. 그냥 퍼부어 대잖아요. 어, 그리고 이, 그 지금 현재 이제 사람들이 막 겁, 겁을 엄청 주고 있어요. 그 이자 올라간다고 이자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이자. 근데 올해 지금 보시면 그 대출 이자가 뭐 이 퍼센트대, 주택은 이 퍼센트대, 상가는 삼 퍼센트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천, 제가 보면은 미국도 못 올립니다. 미국도 못 올리고요. 어, 우리나라도 못 올립니다. 근데 뭐 올리려면 올릴 수 있어요. 지금 이제 한국은행장이 겁주고 있죠. 근데 조금 은행들이 좀 올리는 감도 없잖아 있긴 있어요. 영 점 이오 퍼센트, 어, 올릴 수 있겠고요. 어, 내년까지 해서 더 올리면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어, 그래도 올리면 어떻게 해요? 이 퍼센트 후반대거나 삼 퍼센트 초반대입니다. 어, 근데 제가 십 년 전에는요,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도 저 대출이자 썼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절, 그때 당시에 십 년 전에 비하면요, 여전히, 여전히 저금리고요. 대한민국이라든가 전 세계적으로 선진국, 대한민국 이미 선진국에 진입했습니다. 선진국들은, 어, 고금리로 갈 수 있는 여건이 못 됩니다. 계속해서 저금리다. 끼케야 올라봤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대출이자 이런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물론 여러분이 대출이자를 낼 능력이 없는 사람한테까지 제가 권유하지는 않습니다. 대출이자만 만약에 넉넉 잡고 어, 삼 점 오 퍼센트 계산해 가지고요. 어, 그 이상은 저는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이렇게 아예 그냥 지금이 이 퍼센트 중, 이 퍼센트 초반 중반이잖아요. 일 퍼센트까지 그냥 더해버려. 그렇게 해가지고 이사, 이자 한번 때려서 계산해 보십시오. 그렇게 해서 내가 커버할 능력 되면은 그냥 과감하게 대출 받고, 어, 집, 내 집 자리, 내 집 마련 하셔라. 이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격은, 어, 제가 장담합니다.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것도 많이 올라갈 겁니다. 언제까지? 음, 최소한 이천이십일 년 올해이죠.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그냥 미국 연준에서, 어, 이자 못 올린대요. 어, 계속 그거, 그 도수 그 분표 봐보면은 못 올린다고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계속 보통 그 심리 게임으로 뭐 이렇게 살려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그 투자자들이 여기저기 그 휘젓고 다니고, 이게 그런 거 못 하려고 계속 겁주는 발언. 그 다음에 막 기자들도 그 겁, 왜냐면은 그 정부에서는 기자들한테 그런 것을 그 요청을 좀 하거든요. 어, 공포에 해당되는 그 이런 기사를 좀 내보내주라. 어? 부채가 뭐 사상 최대다. 이자율이 올라갈 수 있다. 어, 망할 수 있다. 이런 거 계속 막 떠들어대거든요. 근데 그 이, 어, 여러분이 보시면 부채고 이것도 웃기는 거거든요. 부채는 유-, 그 과거의 이거 경제 뉴스를 봐보십시오. 어, 지금도 부채는 사상 최대였고요. 이 년 전에도 사상 최대였고요. 삼 년 전에도 사상 최대였고요. 오 년 전에도 사상 최대였고요. 십 년 전에도 사상 최대. 그런 뉴스가 계속해서 도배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고요. 돈을 계속해서 찍어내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이 늘어나면 부채는 당연히 늘어난 겁니다. 여러분 부채만 늘어난 게 아니라 자산도 늘어난다고요. 여러분의 재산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예전에 일억짜리 아파트면 부채가 오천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이 이억짜리 아파트면 부채가 어떻게 돼요? 일억 이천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삼억짜리 아파트면 어떻게 해요? 부채가? 어? 아, 이억 가까이 됩니다.
여러분이 부채가 오억짜리면, 아니, 아파트가 오억짜리면요, 부채가 삼억 오천도 되죠. 계속해서 이렇게 부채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채가 어, 이상한 게 아니라 당연한 겁니다. 어, 부채를 많이 끼고 그 부채를 컨트롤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 더 큰 부를 장악합니다. 이게 지금 현대 시스템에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 제가 뭐 부동산 강의를 이렇게 부동산 정보를 제공해 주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라고요? 예, 그 돈의 힘, 돈에 풀리는 양, 어, 화폐 유동, 화폐 발행량, 어, 이게 뭐 가장 중요합니다. 부동산 공부가 아니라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요. 이게 이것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 계속해서 평생 우상향합니다. 어, 물론 일시, 중간에 일시적 조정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마음에 드신 분들은 꼭 어, 하셔도 좋겠다 어, 해서 어, 강력 추천해주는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정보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어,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